경기도 여주시 능서면 내양리. 이곳에는 남한강 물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남한강에는 다양한 생명체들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그중 씨알 좋고 힘 좋은 강붕어들은 강태공들에게 있어 최고의 관심 대상입니다. 연인 포근한 날씨 속 휴일을 맞이해 턱걸이 낚시 동호인들이 내양리 남한강변에 모였습니다. 최재훈 반옥님 부부도 함께 했는데요. 이들의 하룻밤 낚시를 밀착해 볼까요?
지금 이곳 그 남한강 그 내사리권 여기는 지금 이 시기는 저수지 같은 데는 거의 물을 배수를 하기 때문에 낚시가 거의 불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럴 때 잔잔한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남한강 본류대고요. 제가 이 포인트 도착을 해서 보니까 주변에 있는 조사님들이 간간히 4자급 되는 붕어를 낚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바닥에 말풀이 조금씩 뽑혀 나오는 그런 곳을 포인트로 잡고 지금 낚싯대는 3.6칸대부터 4.8칸대까지 13대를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오늘 이제 그 글루텐 옥수수 계열 옥수수 글루텐하고 지금 옥수수를 지금 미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곳은 그 초저녁 입질하고 초저녁에 한 저녁 한 10시, 11시까지 해서 붕어가 안 나오면 잠깐 쉬었다가 새벽에 나와서 낚시를 하면 입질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낚시하는 장소는요, 여주 남한강 쪽인데요. 지금 현재는 어제까지 비가 많이 왔어요. 오늘 오전까지도 비가 좀 왔던 것 같은데 어제는 전혀 여기가 입질이 없었던 곳이고요. 또 저번 주까지는 종종 많이 낚으셨대요. 전날 이제 우리 신랑이 먼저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 그래도 한 마리 낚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대를 주로 하라 그래서 했는데, 오늘은 낚싯대는요, 저희가 10대로 편성을 했고 여기는 주로 긴 대를 많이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미끼는 옥수수하고 저는 지렁이를 좀 썼어요. 조금 있다가 밤에는 좀 구루텐도 한번 변형해서 한번 써볼까 하고요. 오늘 제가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미리 와서 지금 낚시를 해가지고 월척급 되는 붕어 한 마리를 낚아서 지금 살림망에 넣어 놨습니다. 근데 지금 어저께 좀 비가 내리면서 사실은 지금 수온이 좀 많이 차가워졌어요. 그래서 어제보다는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일단 한번 붕어 낚은 거 한번 보실까요? 아, 붕어 빵은 좋더라고요, 아주.
아내 반옥림 씨보다 하루 일찍 출조에 나선 최재훈 씨. 전날 낮 낚시에서 턱걸이급 월척붕어 한 수를 낚아 올렸다고 합니다.
또 제가 또 살림망에 또 고이 모셔둔 붕어. 오, 강붕어 멋지죠? 여기 한 30점 뭐 턱걸이 정도 딱 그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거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자그라. 어제 한 오후쯤에 그 옥수수 두 알 껴놓은 그 채비에서 찌를 한 2마디 정도 딱 올리더니 옆으로 살살살 끌어가지고 챔질했더니 요 턱걸이 월척 한 마리 나온 겁니다. 지금 여기 이곳이 이 정도 사이즈면 붕어가 작은 거예요. 대부분이 허리급 여기도 이상급이 붕어가 붙기 시작하면 나오는데 모르겠습니다. 오늘 솔직히 이제 비가 오는 바람에 수온이 많이 차진 건 사실인데 또 초저녁 낚시가 좀 되고 또 내일 새벽 낚시가 되는 편이니까 내일하고 또 오늘 초저녁에 집중해서 해보면 뭐 입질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런 기대를 하면서 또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는 지금 3.6칸부터 4.8칸까지 13대를 세팅을 했고요. 비교적 좀 바닥이 깨끗한 곳은 제가 두 바늘 채비, 그러니까 항상 외바늘 채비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두 바늘 채비로 해가지고 그 옥수수하고 글루텐을 병행해서 이렇게 낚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 오른쪽으로 턱걸이 클럽 회장님이 지금 또 낚시를 하고 계신데 오늘 아침에 한 36 정도 되는 붕어를 또 낚으셔가지고 아마 지금 살림행에 넣어놓으신 것 같아요. 아까 밥 먹으러 점심하고 먹는데 와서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그냥 응? 고기 잡는 낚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그러면서 자랑을 엄청 하셔가지고 붕어는 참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낚시클럽 회장을 맡고 있는 박재영 씨도 괜찮은 씨알의 붕어를 낚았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녀석이 남한강 붕어.
닉네임 소윤아빠로 통하는 윤영선 씨는 요즘 유행하는 개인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 근처에 살기 때문에 이쪽을 좀 많이 오는데, 오늘 뭐 여기서 탐사차 와서 조과를 확인하고 저희 이제 촬영을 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상황이 지금 일단 오전 낚시가 제일 잘 되는 편이고요. 초저녁 새벽에도 좀 나오는 편인데, 햇빛이 바짝 지금 붙여주면 기온이 오르면 수온이 올라갔을 경우에만 지금 초저녁이나 입질이 좀 좋은 것 같고, 엊그제 비로 인해서 수온이 좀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조과가 별로였고, 오늘 이제 좀 구름이 꼈지만 햇빛이 들기 때문에 이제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에는 무조건 잡을 것 같아요.
이게 흘러서 부유물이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현재 부유물이 많아가지고요. 막 찌가 막 옮겨 다니, 물이 많이 흘러가지고 조금 있으면 부유물도 떠내려가고 찌가 딱 정지가 될 때가 있대요. 그때가 입질 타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좀 어르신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 지금 릴을 보다시피 릴 낚시를 하고 계시잖아요. 장어도 잡고 조금 전에는 붕어, 월척급 이상 붕어를 낚았어요. 제가 그랬죠. 막 소리가 나길래 지금 입질 온 것 같다고 막 뛰어가서 말씀드렸더니 오셔가지고 붕어. 근데 주로 저기 계신 분들은 장어 낚시, 갯지렁이로 아이스팩에 해가지고 갯지렁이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하시더라고요.
서서히 어둠이 내려앉기 시작합니다. 오염되지 않은 남한강변에는 이렇게 날벌레들이 많습니다.
밤낚시 준비를 해야겠죠?
배터리가 약하네요. 이제 입질이 오면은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예요.
입질이 찾아들면 찌불 색상이 바뀐다는 스마트 케미를 장착합니다.
뭐가 건들거나 물질 건들면 색깔이 변하는 거지. 지금 초록색이었다가 빨간색으로. 지금 해가 그래도 많이 길어졌어요. 길어져서 그래도 미리 조금 전에 케미를 다 꺾어서 끼워놨거든요. 혹시나 이래나 저래나 입질이나 한번 받을까, 지렁이 옥수수, 지렁이 옥수수 막 이렇게 해봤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아무 움직임이 없어요. 정말 밑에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laughs> 조금 전에 저기 옆에 릴낚시 하신 조사님 한 분께서 30.3? 딱 올초급 되는 거 한 마리 낚았다고 좋아하셔가지고 하셨는데, 지금 여기 노지에 여기 옆에 이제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아직 입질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양 사이드 다. <laughs> 이제 조금 해가 이제 저물고 이제 어두 컴컴해지면 한 번쯤은 오지 않을까. 아니면 밤 낚시는 좀 안 된다고 하시는데 새벽 낚시 두세 시 정도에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그때 또 맞춰서 나오기는 그렇고, 일단 오전 낚시? 일단 밤 낚시 좀 어느 정도 하다가 또 새벽 낚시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이곳의 조황은 오후 해질 무렵과 오전 동틀 무렵에 입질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간이 입질받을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해가 어두워지면서 이제 전자케미를 제가 이렇게 꼽았는데, 요즘 진짜 기술이 많이 발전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요게 색깔이 이렇게 파란색이 됐다가 또 빨간색으로 바뀌고 이렇게 그러는데, 이게 참, 그러니까 붕어들이 예신을 주면 색깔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입질 파악이 아주 하기가 편하겠죠. 요즘 진짜 제가 생각해도 이 낚시업계 이 기술력이 상당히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낚시꾼들이 편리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이런 전자케미. 좋습니다. 아주. <clears throat> 지금 엊그저께만 해도 진짜 지금 이 시간이면은 껌껌했죠. 껌껌하고 춥고 그랬는데 이제 해가 좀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지금 8시가 좀 넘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뭐 어둡지가 않고 밝은 것 같습니다. 기후가 이렇게 변하면서 낚시하기도 이제 춥지는 않고, 그러니까 한결 더 그전보다는 많이 낚시 여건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점. 그 발포 우레탄 찌를 쓰고 있는데요. 요 찌의 또 장점은 내가 실수로 찌 몸통이 이런 게 어디 부딪혀서 깨지더라도 부력이 똑같이 뭐 예를 들어서 뭐 5g이면 5g, 뭐 4g이면 4g 일괄적으로 똑같이 물을 먹지 않고, 그래서 부력이 항상 같은 부력을 유지한다는 게 장점이죠. 요즘 뭐 이 대물낚시나 일반 찌 소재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소재입니다, 이게.
완연한 어둠이 찾아들고 수면 위에는 낚시인들이 펼쳐놓은 찌불이 반짝반짝. 장어 낚시를 하고 있는 빵 사장님 이용경 씨를 만나볼까요?
장어 좀 잡아보려고 <laughs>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 마사토 바닥이라 장어는 돌바닥에 가서 쳐야 되는데 여기 일행들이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 앉아서 장어 치고 있어요. 근데 나오려는 장어는 나오고 붕어만 나오네.
나오라는 장어는 오지 않고 붕어만 두 마리째 낚아 올렸다고 합니다.
어휴, 붕어는 참 강고기라는지 참 이뻐요 아주. 붕어 입질 타임이 초저녁에 반짝하고요. 새벽녘에 4시, 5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침 낚시가 주로 되더라고요.
세상에 고기 좀 풀어요. 고기. 붕어 좀 풀어. 붕어가 없어.
최재훈 씨, 입질 포착.
걸었어.
챔질과 함께 입걸림 성공.
걸었어. 걸었어.
붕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 와, 아,
뜰채 속에 담겨진 붕어.
아, 아.
다른 채비를 감아버렸지만 무사히 체포. 붕어를 낚아올렸습니다.
이게 강고기다 보니까 옆으로 그냥 째가지고 옆에 낚싯대를 바로 그냥 감았네. 아, 지금 시간이 9시 한 15분 정도 됐는데 지금 왼쪽에 있던 네 번째 지금 4.6칸대 찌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면서 색깔이 조금씩 이제 빨간색으로 변하고 파란색으로 변하고 막 그러다가 한 두 마디 올리고 옆으로 싹 끄는 거를 딱 챔질을 하니까 월척붕어 깨끗한, 야, 멋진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아주 끝내준 붕어. 사이즈 한번 재보죠. 자, 사이즈를 32.5. 아, 일단 남한강 또 본류대에서 또 멋진 또 붕어 한 마리 또 손맛 보여줍니다. 아하.
기대되는 밤낚시. 하지만 이후 밤낚시에선 입질이 없었습니다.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밤낚시 못지않게 입질 왕성하다는 오전 낚시가 시작됐습니다. 반옥림 씨, 입질을 감지하고 챔질 시도.
아이씨, 아이씨. 이거 뭐야?
이런 헛챔질이 돼버리고 말았네요.
어? 지렁이 아니야. 아, 지렁인가? 아, 끝에 거는 지렁이다. 내가 잘못했어. 옥수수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야, 올라왔어. 아, 처음으로 입질 한번 받아봤네.
후속 입질에 대한 기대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게 지렁이였어? 어, 진짜 끝에까지 지렁이다. 아, 가져가.
하지만 이후 입질은 찾아들지 않습니다. 수면 위에 떠있는 수많은 찌들은 꼼짝도 하지 않고 있는데요. 결국 오전 낚시 실패.
어제 저녁에 월척급 되는 붕어 한 마리 낚고, 아침에 오전 낚시를 진행하면서 기대를 좀 했습니다. 어제 비 왔을 때보다는 활성도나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았고, 또 붕어들도 라이징하는 모습도 이렇게 많이 보여가지고 한두 번의 입질은 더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침 낚시를 계속 진행을 했는데, 아쉽지만 별다른 입질은 없었습니다. 없었고, 주변에 있는 조사님들도 보면 지금 여기 한 8분 정도 조사님들이 낚시를 이 구간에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유일하게 저하고 저 끝에 계신 조사님 두 분만 붕어 입질을 본 것 같아요. 지금 해가 뜨고 날도 좀 더워지고 하니까 붕어 월척 한 마리 손맛 본 걸로 만족을 하면서 이제 낚시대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날 밤 최재훈 씨에게 낚여준 월척붕어에 만족하고 다음 출조를 기대해 봅니다.
그대로 있네, 그대로. 예, 하나도 안 건드리고.
최재훈 반옥님 부부의 대물 추적은 다음 시간 계속됩니다.
아니 먼저 일단 한번 드시고 일단 나가고 또 일부 오서 먹고 이렇게 하세요.